이제 삼각형의 내심은 무엇인지 설명해 줄게. 다음 순서대로 활동을 하고 물음에 답하여 보자. 일 번 예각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든다. 에이비씨 예각 삼각형을 만든다. 이 번 두 변 에이비와 에이씨가 겹치도록 접었다가 펼친다. 그러니까 이 에이씨를 에이비랑 겹쳐지도록 종이를 접어 접었다가 펼쳐. 삼 번 두 변 에이비와 비씨가 겹치도록 접었다가 펼친다. 이제 에이비에 비씨가 접치도록 겹치도록 접어 그리고 펼쳐. 사 번 이 번과 삼 번에서 접은 두 선의 교점을 I라고 표시한다. 그러면 접었다가 펼치면 선이 나타나지. 접은 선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나타난 선하고 이렇게 나타난 선의 이 교점, 여기를 I라고 하자고. 활동 일 번 이와 삼에서 접은 두 선은 각각 각 A와 각 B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말하여 보자. 두 선은 각각 A와 B의, 그러니까 이 A를 반반 접었지, 각 B도 반반 접었지. 그래서 각 A와 각 B의 이등분선이야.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? 이등분선이다. 이렇게 쓰면 됩니다. 두 변 에이씨와 비씨가 겹치도록 접었다가 펼칠 때 접은 선이 점 I를 지나는지 확인하여 보자. 그러니까 에이씨와 비씨가 겹치도록 접을 거야. 에이씨 이 선분, 비씨 이 선분, 비씨를 에이씨 위로 올리자. 그러면 점선, 접히는 선이 이렇게 나타납니다. 실제로 접으면 B가 이쯤 와서 비씨는 이렇게 비씨, 그래서 에이씨 위에 올라가면 접히는 선이 이 점 I를 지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접으면 점 I를 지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활동 삼. 자 또는 컴퍼스를 이용하여 점 I에서 세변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에 이르는 거리를 비교하여 보자.
I에서 에이비까지 이르는 거리, 참고로 거리는 이렇게 됩니다. 에이비, I 여기라고 하자. 그러면 이 점에서 이 변에 수선으로 내려야 돼. 그리고 이 점을 만약에 D라고 한다면 에이비하고 아이디는 수직으로 만나야 됩니다. 그럴 때 이 디아이를 거리라고 합니다. 그래서 I에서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에 이르는 거리를 비교해보면 I에서 에이비에 수직으로 내리고 I에서 비씨에 수직으로 내리고 I에서 에이씨에 수직으로 내리면 이 세 변의 길이는 자를 가지고 측정해보면 모두 같습니다. 그래서 같다. 탐구하기의 삼각형에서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고 그 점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성질이 항상 성립하는지 확인해보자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, 각 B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I라 하고 이 각을 반반 나눠 그 선을 또 반반 나눠 이 선을 이 선의 교점 I, I에서 세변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, E, F라 하자. I에서 이 변에 에이비변의 수선의 발 내려 D, I에서 비씨의 수선의 발 내려 이 점을 E, I에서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내려 이 점을 F라 하자. 점 I는 각 A, 각 B의 이등분선 위에 있으므로 아이디는 아이이는 아이에프가 되지. 아이디, 아이이, 아이에프 길이 모두 같습니다. 아이디, 아이이, 아이에프 모두 같아. 한편 두 직각삼각형 아이씨이, 아이씨이하고 아이씨에프, 아이씨에프에서 아이씨는 공통이고 아이이는 아이에프랑 같습니다. 즉, 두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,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, 다른 한 변의 길이 아이이, 아이에프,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아이씨이하고 삼각형 아이씨에프는 합동이야. 따라서 각 아이씨이랑 각 아이씨에프가 같으므로 아이씨이 이각하고 아이씨에프 이각이 같으므로 선분 아이씨는 각 C의 이등분선이다. 즉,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이 원, 오, 원, 오와 한 점 T에서 만날 때 직선 L은 원, 오에 접한다 라고 합니다. 이때 직선 L을 원, 오의 접선이라고 하고 점 T를 접점이라고 합니다. 또 원, 오의 접선 L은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 오티의 수직, 그러니까 원의 중심인 O, 접점 T, 오티랑 접선은 구십 도로 만납니다. 그래서 수직이며 선분 오티, 선분 오티는 점 O와 L 사이의 거리야. 바로 확인합시다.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에이비는 원 오의 접선이고 점 B는 그 접점이다. 각 에이오비가 칠십 도일 때 각 A는 네모이다. 오비랑 에이비는 구십으로 만납니다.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야. 구십이니까 칠십하고 더해서 백육십 도, 따라서 A는 이십 도가 되지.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고 그 점에서 삼각형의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으므로 삼각형의 세 변에 접하는 원 I를 그릴 수 있어. 이렇게 이 점에 접하고 이 점에 접하고 이 점에 동시에 접하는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원 I를 그릴 수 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이 원 I에 접할 때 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한다고 하고 원 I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이라고 하는 거야. 내접원의 중심 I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라고 합니다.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삼각형의 내심 일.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. 그 한 점을 내심이라고 하면 되고, 이. 삼각형의 내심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.